쉐프샤우엔에 왔어요. 쉐프샤우엔은 천구백삼십 년대 기독교 박해를 피해서 무슬림과 유대인이 형성한 마을로 모로코에서 가장 예쁜 마을이에요.
어, 이쁘다, 여기.
사진 찍을까, 우리?
여기 서 있어봐.
인디고 블루와 화이트 대비가 골목마다 아름다웠어요.
어, 쭉 가봐. 어, 좋아.
인스타 사진 감성이 마치 동화 같아요.
내가 좋아. 어, 이쁘다. 어, 이거 뭐지? 어, 낙타 귀여워. 귀엽다.
오전에 일찍 가야 사람이 없어 사진 찍기 좋아요.
어, 여기 귀엽다. 여기 좋다. 자,
아니, 색깔이 되게.
여기는 메디나 시장으로 팔 세기부터 고대 도시로 정말 미로같이 길이 복잡했어요.
살람 알레이쿰. 안녕하세요. 살람 알레이쿰.
여기는 가죽을 천연재료로 염색하는 작업장이에요.
어, 와, 와,
하늘에서 내려다보면은 골목길이 이천팔백 개. 만개의 미로 골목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여기가 이제 모로코라는 국가의 기원입니다.
여기는 가죽을 천연재료로 염색하는 작업장 태너리예요.
냄새가 거의 안 나는 거라고 보시면.
모로코 기념샵에 왔어요.
맞다.
반짝이는 예쁜 램프와 그릇들이 정말 많았어요.
귀엽다. 너무 작아, 근데. 어, 주간 모드. 어, 어, 이쁘다. 모로코 시장 구경하는 거야, 이렇게.
숙소 앞 시장에 나왔는데 생각보다 위험하지도 않고 예쁜 장신구와 가죽 공예품이 많았어요.
어? 그래, 그런 거 하나 골라봐. 하, 귀엽.
예쁘고 저렴해서 흥정하면서 네 개나 샀어요.
와, 그 모로코 스타일? 피카소 스타일인데?
여기는 피-, 주인이 피카소 후손이라던데 예쁜 그림이 정말 많았어요.
Second from two.
아름다운 탑이라는 뜻의 하산탑에 왔어요.
아, 코란이래. 와,
모하메드 오 세 묘예요. 모하메드 오 세는 모로코 독립의 아버지라고 하네요.
와. 하산모스크 이세.
하산 이 세 모스크에 왔어요.
<laughs>
대서양 연안에 지어서 하수구 냄새가 많이 나요.
응?
미나레트가 이백 미터로 세계 최대 높이래요. 아프리카와 유럽이 만나는 항구 도시 탕헤르 왔어요. 민트티가 달지 않고 따뜻해서 맛있었어요. 민트티가 달지 않고 따뜻해서 맛있었어요. 모로코 두 줄평, 모로코 밤길은 그리 위험하지 않아요. 가죽 공예품이 정말 싸고 저렴해요.